안녕하십니까. 김천의 싹싹이 이보살입니다.
예, 보살님도 이제 기도를 좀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산신기도를 언제 처음 하셨고 어떻게 하셨는지 산기도도 가셨을 것 같고 신내림 받고 그지?
네. 네. 제가 산신제를 지내고 나서 선생님 말씀이 이는 기도를, 산기도를 좀 하라고 하셔서 제가 제일 처음에는 산왕사에서 기도를 하게 되었는데 그날은 비가 많이 왔어요. 이래서 이렇게 지금처럼 저렇게 안 돼 있어 가지고 기도처가 이제 범굴에서 기도를 하게 돼 있어요.
음,
산왕사에 보면 범굴이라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기도처가. 이래서 이제 기도를 다 진짜 이렇게 뭐 정중하게 이렇게 진짜 진심을 다해서 기도를 하니까 갑자기 이 손이 두 손이 탁 모아지면서 아주 손이 탁 이렇게 붙더라고요.
음,
붙으면서 막 탁 힘껏 강력하게 이렇게 무슨 이렇게 본드 붙듯이 이렇게 탁 붙어요. 막 안 떨어지더라고. 이렇게 하니까 왜 이러지 순간 생각을 했는데 그 생각하면서도 참 신기할 정도로 이렇게 손이 탁 달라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소원이 있는데 지금 여기 온 것은 제가 집도 좀 매매가 돼야 되고 경제적인 여건도 그렇고 또 이렇게 좀 건강도 안 좋고 이래서 왔는데 신령님 어떤 간에 할아버지 살려주시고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기도를 하니까 자꾸 이렇게 모아지더라고요. 막 이런 느낌에 아 너는 된다 걱정하지 마라 막 이런 귓전에 뭐가 들리는 것처럼 그렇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탁 모아가지고 진짜 열심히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하고는 선생님한테 저녁에 내려와서 선생님 이런 일이 있었다니까 아 그렇구나 이렇게 감탄을 하시면서 뭐 되겠네 되겠다 그러면은 산기도를 가서 바짝 열심히 하고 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시간을 정해서 이렇게 정리해 가지고 챙겨서 오겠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챙겨 가지고 산기도를 하러 갔어요. 네.
어디에?
신불산에.
아, 신 받기 전에요.
네. 네. 가서 기도하고 이제 신을 받았죠.
어,
바짝 열심히 바짝 하고 오라 하더라고요. 예.
음,
그래서 이제 올라가는 도중인데 굉장히 막 산이 험악하고 바위도 있고 뭐 이렇게 막 사람이 막 이렇게 뭐 걸어서는 못 가. 막 이 몸으로 막, 막 바위를 안고 막 밧줄을 타고 이래 올라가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저도 산을 이렇게 좀 다니긴 다니도 그렇게 밧줄 타고 가는 건 처음 봤어. 그래서 뭐 열심히 진짜 뭐 힘이 들게 갔어요.
음,
뭐 지팡이 이런 걸 가져가는 지팡이 뭐 부러지고 없는 거야.
네,
그러면 지팡이도 막 부러지면 버려야 되잖아. 버리고 막 뒤에 짐은 졌지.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턱 내려놓고는 그날 저녁부터 제가 뭐 기도를 해야 된다 하니까 그러니까 해가 슬 넘어가더라고요.
음,
그, 그, 그러니까 불을 쏘고 기도를 하니까 뭐 첫날도 안 무섭더라고요.
어, 엄청 무서울 텐데 제가 올라가 봤었는데.
아니요, 뭐 해가 빠진 거 안 무서워. 막 그때 가을이었는데 시원하고 뭐 기분이 좋더라고요.
오,
뭐 해가 져도.
음,
그래갖고 뭐 어, 선생님이 막 하늘문이 열리면서 이렇게 시간을 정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라 하더라고. 세 시까지.
열 시부터요?
그래서 제가 뭐, 네.
예.
그래서 하늘문이 열리는 시간이 몇 시냐 하니까 열 시부터 시작을 하라 하시길래 딱 시계 보고, 그전에도 이렇게 낮에도 이렇게 막 간간히 불렀어요. 막 산왕대신 산왕대신 하면서 자꾸 막 길에도 이렇게 내려다보고 물도 어디서 나오는 이렇게 점검도 하고 저 혼자 많이 했어요.
음, 음, 음,
이렇게 하면서 하다가 이제 저녁에 이제 산기도를 하는데 하나도 뭐, 뭐 무섭진 않아. 기분이 좋더라고요.
음, 음, <laughs> 음,
시원하고 바람도 불고 이래 했, 했는데 하루 이틀 삼 일 이렇게 하는데 막 아, 막 까만 알 수 없는 이름도 모르는 처음 받는 벌레가 있는데 그 벌레들이 뭐 좀 밥을 좀 해 먹으려 하니까 막 그 막 냄비에 막 가스레인지 밑에 다 달라붙는 거예요. 그 새카매요. 막, 막 이런 막 거짓말 좀 못해갖고 한 막 한 몇 대 되겠어. 그런 벌레가 막 소복하게 와서 막 머리 속에도 들어가 막 찝고 물고 막 이런 데 다 뜯고 막, 막 따끔하면 그 벌레가 있고 따끔하면 그 벌레가 있고 이렇더라고.
음,
그런 데다가 또 뭐 쥐가 또 많아.
음,
쥐가 쥐가 먹을 게 없으니까 막 한정 없어요.
예.
그래서 뭐 이렇게 소독약 뭐 이렇게 이렇게 상비약을 가져가라 그래서 했는데도 좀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뭐 소독을 해도 그때뿐이고 쥐들이 많대 막 이래도 뭐 하여튼 간에 기도를 해야 한다 하니까 진짜 열심히 기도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루 이틀 삼 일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한 사 일째 되는 날은 갑자기 여자가 나타났어.
음,
야심한 밤에 기도를 하니까 석 눈을 뜨니까 아주 그냥 뭐 빨간 저고리 파란 치마를 입은 여자가 딱 나타나가지고 딱 섰는 거야.
어, 어, 음, 음,
그래서 내가 막 어? 어디서 왔노? 하면서 깜짝이야 누가? 하니까 말도 안 하더라고.
음,
안 가. 안 가더라고. 그러니까 막 그래서 막 갑자기 제가 막 빨딱 일어나서 막 후라시가 있었거든요.
예,
그걸 탁 켜니까 아무도 없더라고.
음,
그래서 아, 헛것을 봤나?
음,
헛것을 봤구나 이러면서 또 기도를 열심히 했었어요. 하니까 몇 번 보이더라고. 그런 모습의 여자가 자꾸 보여.
어,
그 여자가. 그래서 뭐 들은 건 있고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인데 들은 건 있고 아이고 청춘에 뭐 죽은 뭐 여자 귀신이 이제 나한테 이제 나타났는가 보다.
음, 음,
원한이 있어 나타났나. 뭐 때문에 저런 한복을 입고 저렇게 나타났었고 비도 안 오는데 나타났는데 이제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간에 나타났더라고. 그래서 이제 아 내려가서 선생님한테 물어봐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또 기도를 이렇게
음. 안 무서웠어요? 그 정도면 엄청 무서웠을 것 같은데.
뭐 그래도 뭐 당연히 뭐 이렇게 후라시도 있고 하니까 그 이제 또 이렇게 의지할 이렇게 텐트가 있으니까 되게 뭐 비가 오나 무서우면은 아무리 그래도 비 맞고는 못 하니까 뭐 그 방에 들어갔다 나오면 되니까 그 생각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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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달도 떴고 이러니까 안 무서워. 괜찮아. 응.
어,
그리고 선생님 하시는 말씀이 충분히 하고 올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음.
예, 처음에 기도 갈 때. 그래서 그 말을 제가 명심을 해서 들었거든요.
음.
그래갖고 가니까 진짜 뭐 기도가 되는가 뭐 무서운 거는 몰랐어. 무서우면 내가 못했을 낀데. 그리고 기분이 좋더라고. 밤만 되면 기분이 좋아.
음.
낮에는 자고. 응. 밥도 별로 배도 안 고파. 별로 안 먹고 싶어. 응.
음.
그러다 보니까 뭐, 뭐 전화도 오는 거 못 받지만 그 전화기도 뭐 그 약이 떨어져 끊기가 없더라고.
음.
없으니까 이제, 이제 전화도 없고 편해. 막, 아, 뭐 간다 소리는 했고 이러니까 이제 쭉 있었죠. 있다가 이제 어느 날은 막 열심히 기도 좀 하는데 거기 시간이 한 두 시쯤 됐어. 저기 그 높은 데 이렇게 보면 숲이 탁 가을인 거 우거져 가지고 막 전부 이렇게 막, 막 산에 전부 다 이제 뭐 이제 막 숲이 우거져 갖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내 눈에만 먼 저 앞에 저 먼 데에서 산이 있는데 거기에서 아주 도복을 벌건 도복을 입으면 일선 뭐 임금님 같은 그런 옷이더라고.
음.
그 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니까 그때 내가 볼 때는 내 눈에는 임금님 같은 그런 도복을 입고 아, 앞에도 이렇게 막 탁 이렇게 막 허리띠도 맞아 번쩍번쩍하는 허리띠를 차고 막 이렇게 막 머리에도 막 갓 같은 걸 쓰고 임금님 같은 그런 분이 옷을 입고 탁 나를 내려다보고서 그래 막 응?
음.
열심히 하라 하락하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 내게는 들려. 열심히 하라, 열심히 하라, 열심히 해야 된다.
음.
자꾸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 그래서 무서움을 안 줬는가 안 무서워. 쳐다보니까 저 계셔.
음.
그래 또 눈 감아가 또 뜨마 없고 또 눈 감고 이렇게 하면 또 있더라고.
음.
또 쳐다보면 있고 또 있고 이래가지고 정말 제가 기도를 하고 참 벌레 때문에 고생도 하고 들쥐 때문에 고생을 했지만은 그래 이제 기도를 마치고 선생님한테 내려와서 그래 이제 그 아주 젊은 여자가 말이지 한복을 입고 눈만 뜨면 없는데 있어가지고 막 제가 막 누구냐 하고 막 안 가나 그러면서 막 후라시를 비친 적도 있는데 비치만 없는데 어째서 눈만 감으면 그렇게 몇 번을 그렇게 봤다 하니까 청춘에 갖는 청춘기라 하면서 선생님이 청춘에 갖는 청춘기다.
음. 음.
그래 그거는 뭐 저기 뭐고 귀신이라 하면서 청춘기, 청춘에 갖는 청춘기니까 그런 걸 다 닦아내야 된다 하면서 어쨌든 기도 잘하고 왔으니까 음? 이제 신굿을 받으면 잘할 것이다 하고 이렇게 선생님이 격려도 해주시고.
거, 거기 본 분도 물어봤을 거 아닙니까? 용포 입으신 분, 빨간색 용포 입으신 분.
아, 그분은 산신 무슨 대감이 그래 이제 뭐 영으로 잘 될 거라고 알려주는 거니까 그래 눈에 보였다고.
음.
아 그랬구나. 싹싹이 보살 살살 잘 이제 신고 받으면 살살 잘 뭐 살살 천천히 잘 부릴 것이다.
음.
걱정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말씀을 명심해서 듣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최근에는 그러면 산신기도 했을 때 좀 뭔가 보여주고 이런 건 없었나요?
최근에는 요즘요, 요즘에 요즘에는 이렇게 오면은 그렇게 눈물이 나고 막 서럽고 이 조상이 많이 찾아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뭐 어려서 몰라서 그렇지 우리 집이 저기 뭐야 암자였고 외갓집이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크고 했으니까 그 그런 어, 그런 시절에는 어리니까 뭐 뭐 이렇게 제를 지내야 되는 이런 것도 모르고 젊어 아주 어릴 때 엄마도 뭐 돌아가시고 이러니까 아마도 그런 게 뭐 뭐 원한이 많은가 눈물이 그렇게 나더라고요. 예. 그리고 산신기도 갔다 오면 손님도 오고 음, 좋은 일이 생기고 굿도 뛰고 이래가지고 여기 와서 굿도 하고 그랬습니다. 제가 오늘은 산신기도와 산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였는데 다음에는 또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